에 대해서 모든 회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달에도 많이 참석해 주셨으면 고맙습니다. 점심 맛있게 드십시오. 고맙습니다. 하나가 빠졌네요. 오늘 아침, 아침 식사 있죠? 모처럼 아침 식사를 다시 햄버거 빵을 했거든요. 여러분들 어쨌습니까? 괜찮았어요? 어쨌어요? 빵 드셔가지고 다음 달에 아침 산행하실 때 꼭 그렇게 할 수 있게끔 먼저 얘기해 주십시오.
예. 아, 또 우리가 뜨겁게 열창해 주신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우리 이상석 시도 명예회장님 모시고 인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상석 회장님, 명예회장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조남입니다.
감사합니다. 발전과 오늘 함께하신 모든 회원님들의 건강을 위하여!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그냥 쭉쭉, 아, 술은 술이라서 술술 잘 넘어갑니다. 다음은, 자, 잘 채웠습니까? 자, 이상석 명예회장님 건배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양해 바랍니다. 오늘은 이제 너무 많이 하면 생각하니까요. 그래도 보통이고 신문에서 조금 이렇게 산행에 대해서 많이 주셨을 것 같습니다. 네, 양해해 주시고 오늘 시부 회장님들 몇 분을 건배 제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장님들 이해해 주십시오. 회장님들. 예.
그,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어, 우리 또 시군 산악회장님들 두 분만 아, 또 공개대회하고 오늘 공개대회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먼저 우리 또 멀리 목포에서 오셨는데, 자, 박철 목포 산악회 회장님 어디 계세요? 네, 나가셨어요? 예. 자, 김형신 영남군 산악회장님 먼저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앞에 사람 다 채워주세요. 자, 앞에 다들 한번 채워주세요. 딱 두 분만 채우면 됩니다. 예, 앞에 사람 다 채워주세요.
어, 인기가 높으신 분들이 이렇게 저한테 건배사를 해서 어, 참 좋습니다. 어, 저도 또 영광이고요. 이렇게 또 건배사를 해서 진짜 영광입니다. 어, 어쨌든 우리가 건강하게 또 이렇게 산행을 마쳤으니까, 어, 저는 저 그냥 파이팅 하겠습니다. 우리 시도민, 어, 산악회 파이팅!
예. 어떻게 다, 받을 말씀이 좀 없죠? 예, 딱 한 분만 더 하겠습니다. 아, 한 분만, 아, 간만에 저희 시도민 산악회를 찾아주신 영암에 계신 우리 신성모 영암군 산악회 회장님 어디 계세요? 계십니까? 또 앞에 사람을 다 채워주세요. 예, 앞에 잘 채워주시고, 예, 예,
광주전남 시도민 우리 각 동 회장님들 그리고 회원님들 반갑습니다.
아유, 예쁘다.
오늘 옥순봉 산행 잘 하셨죠? 아, 우리 양귀철 우리 그 회장님이 잘하셔가지고 우리 산악회를 충분히 어, 산악회 운동을 경험합니다. 우리 앞으로 우리
예. 그리고 조금 들어가죠? 예, 이제 진짜 마지막. 아, 오늘 진짜 마지막. 아, 박철 아까 회장님 서 있었는데, 밖에 잠깐 나갔다 오셔가지고. 자, 박철 목포시 산악회 회장님 또 건배사.
그리고 오늘 참여해주신 우리 양귀철 회장님이야 임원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재밌었죠? 예. 어, 우리 뭐 제가 건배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 우리 같이 시도민에 같이 하면서도 좋았어. 그렇죠? 좋았어. 그래서 제가 우리는 가면 여러분 하나다. 우리는 하나, 하나가 됐으면 우리 하나다 하고, 그다음에 시도민에 가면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해야 합니다. 우리는 뭐라고요? 자, 우리는 하나다. 시도민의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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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오늘 그 내빈 소개와 인사사 소개, 건배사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아, 근데 딱 한 가지가 남았어요. 자, 오늘 생일을 맞으신 이번 달. 자, 이번 달 생일이신 분 나오세요.